네, 죄송합니다. 이 영상이 조금 어, 핸드폰이 꺼져가지고 뒷부분이 날라갔네요. 열심히 촬영했는데 아, 뭐 어쩔 수 없어. 다시 찍어야겠죠? 그죠? 삼 번부터 다시 할게요. 죄송합니다. 자, what will happen if we ask someone, 자, whether online or offline, 자, if he or she prefers having more alternatives or less, 이렇게 나왔는데요. 아, 요 문장이 생각보다 까다로워요. 이게 왜 이제 좀 까다롭냐면은 요거를 조금 먼저 아셔야 됩니다. 뭘 아셔야 되냐면은 우리 whether라는 친구가 있어요. whether. 어, 요 whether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역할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자, 뭐와 뭐냐면은 이 whether는 명사절과 부사절의 역할을 합니다. 다시, 자, 명사절의 역할을 하고 명사절 그리고 부사절의 역할을 합니다. 자, 명사절과 부사절의 역할을 하는데 첫 번째 이 명사절이라고 하는 거는 이 whether가 명사로서 쓰였다라는 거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이겠죠. I don't 어, 음, I don't understand. 이걸로 합시다. 나는 어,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whether 이렇게 he 어, 음, 음, 어, 뭐, 뭐 하지? 어, he 어, 지우면 안 되겠지? 지우면 욕 먹겠지? <laughs> 자, 지울게요. 자, 그냥, 그냥 말 안 해도 그냥 할게요. He has a girlfriend. 아니요, 지금 뭐 해석만 하는 거니까요. 봐봐요. I don't understand. 나는 이해할 수가 없다. 지금 얘가 이제 동사인데 이 동사 뒤에서 지금 보면은 목적어 나올 자리에 이렇게 whether 나왔죠. 그죠? 그러면 whether 다음에 he has a girlfriend라고 하는 이제 주어 동사 목적어가 나왔잖아. 그러면 이때는 인지 아닌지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다시 이 명사절일 때는 인지 아닌지. 됐어? 그러면 나는 이해할 수 없다. Whether he has a girlfriend. 그녀가 어, 여자친구가 있는지 없는지를 이해할 수 없다. 그냥 말 안 돼도 그냥 이렇게 할게요. 미안해요. 예문 잘못 들었어요. 여튼 뭐뭐인지 아닌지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고 부사절은 뭐냐면은 명사로 쓰이지 않은 거를 부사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예를 들어서 어, I I like 어, I like my I like my friends. 나는 내 친구들을 좋아합니다. 자, 그리고 쉼표 찍고 whether they are bad or not. 만약 이런 문장이 있다고 칩시다. 자, 지금 보시면은 I 주어, like 동사, 그리고 friends 이렇게 목적어까지 다 나왔잖아. 그지? 문장 완벽하게 다 나왔는데 whether이 지금 명사로 쓰인 게 아니라 얘 지금 단독적으로 혼자 썼지. 맞아? 이때는 이 친구를 부사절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때 해석하는 방법은 뭐뭐인지 아닌지 상관없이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상관없이. 이렇게 꼭 없이 요거를 이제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뭐뭐인지 아닌지 상관없이. 그러면 그들이 나쁜지 나쁘지 않은지와는 상관없이 나는 내 친구들을 좋아합니다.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됐어요? 자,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보자. 자, 이 명사절 쓰인 whether 중에서 이 whether가 목적어로 지금 쓰였잖아. 이 목적어로 쓰인 경우에 이 whether를 if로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됐어? 예를 들어서 I don't understand if he has a girlfriend 라고 나오면은 여기서 if가 만약이 아니라 인지 아닌지 이렇게 하는 뜻이라는 거예요. 이해가요? 그럼 잘 봐봐. 똑같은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I asked him, I asked, 나는 물어보았어. him, 그에게 물어보았는데 원래 ask라고 하는 동사는 물어보다, 그에게 be라고 하는 걸 물어보다, 이 be 목적어를 쓸 자리에 whether 써도 되지 않습니까? 뭐뭐인지 아닌지를 물어보았다 이렇게 됐어? 근데 이게 지금 어찌됐건 간에 이 whether가 쓰인 자리가 목적어 자리니까 이 친구 뭐로 바꿀 수 있다고? if로 바꿀 수 있다고. 그래서 나는 그에게 물어보았다. whether 주어 동사 뭐뭐인지 아닌지를 물어보았다. 이제 이렇게 쓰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면 지문 한 번만 볼게. 이거 어려워요. 자, what will happen? 무엇이 일어날까? 그래서 무엇이 일어날까? If, 만약에 우리가 물어본다면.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물어본다면 누구에게? 자, 누군가에게 물어본다면 뭐를 물어보는 거냐면 이 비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봐봐. 여기에 콤마 콤마 찍힌 상태에서 whether이 이거는 문장 구성 요소에 안 들어간다라고 했었잖아. 그러면 여기 있는 whether는 뭐냐면은 뭐뭐인지 아닌지와는 상관없이 라고 해석하는 부사절이 되는 거고요. 됐어요? 그리고 A 목적어, 그리고 B 목적어 자리에 if가 나왔잖아. 됐어? 그러면 이 if를 해서 어떻게 하는 거라고? 이 친구를 whether로 해석을 해주는 거라고, whether.
나 이해 가냐? 이거 이해해야 된다. 봐봐. 만약에 누군가에게 물어본다면 온라인이든 또는 오프라인이든 상관없이 그들이 더 많은 대안을 가지는 걸 좋아하는지 또는 더 적은 대안을 가지는 걸 선호하는지를 누군가에게 물어본다면 무엇이 일어날까? 이런 이제 내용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해석이 조금 까다롭긴 한데요. 문제는 금방 풀립니다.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문제 풀이해볼게요. 자, 근데 이 글은 사실상 좀 어, 좋은 문제는 아닙니다. 이 논제가 조금 많이 흐려집니다. 그 이유는 제가 문제를 다 풀고 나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런 지문은 수능에 나오기가 힘들죠. 어. 논제가 굉장히 명확하지가 않아요. 증거도 부족하고요. 어, 한번 볼게요. 네, 여러분들이 나중에 대학생이 되시면 이런 식으로 글을 쓰시면 안 됩니다. 자, 가보죠. 자, when you enter a store, 당신이 어떤 상점에 들어갈 때, 자, what do you see? 당신은 무엇이 보이십니까? 라고 지금 질문이 한번 딱 들어갔는데요. 질문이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그다지 뭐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거기다가 질문이 한 번 더 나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나와요. 이런 식으로 물음표가 많은 지문은 수능에서 나오기가 조금 부적절하고 뭔가 조금 느낌이 별로입니다. 이게 어떤 느낌이 별로냐면은 결론부터 조금 이야기를 해줄게. 그냥 이게 마지막 문장 쪽에 주제문이 여기에 나와 있거든요. 이 결과 쪽에. 근데 이 결과 쪽에 대한 증거가 약간 많이 부족합니다. 예, 그러니까 글이 조금 이상해요. 일단 한번 해석해보죠. 자, 당신은 무엇이 보이십니까? 라고 했더니 it is quite likely that. 자, it is likely that 하면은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자, 무슨 가능성이 있냐면요. You will see many options and choices. 당신은 많은 선택권들을 보게 될 가능성이 있다. 그냥 가게 들어갔는데 선택권이 많대요. 자, it doesn't matter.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whether you want to buy tea, coffee, jeans or phone. 자, 여기 whether도 이제 마찬가지로 인지 아닌지고요. 여기 있는 it 가주어와 진주어로 사용이 된 겁니다. 그래서 너가 커피 사고 싶은지 차 사고 싶은지 아니면 핸드폰 사고 싶은지와는 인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여튼 선택권을 많이 보게 될 거라는 거죠. 자, in all these situations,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 we are basically flooded with options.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거 했던 문장이죠. 기본적으로 흘러 넘칩니다. 많이 보유하고 있어요. 선택권을 많이 보유할 수 있어요. 어떤 선택권? We can choose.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을 많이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것도 했던 문장입니다. 만약에 누군가에게 물어본다면, 자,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지 그들이 더 많은 대안을 가지고 있는지 더 적은 대안을 가지고 있는지를 선호하는지를 물어본다면 무엇이 일어날까, 지금 이거거든요. 잘 봐봐. 여기까지 쭉 읽었을 때 무슨 느낌이냐면 이게 문제점은 딱히 아니지 않습니까?
문제점이 아니잖아. 이건 문제점이 아니라 그냥 그냥 긍정문입니다. 그죠? 그러면 뭐 대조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요거에 대해서 논증을 펼칠 수도 있는데 일단 여기에 질문을 계속 함으로써 뭔가를 유도해내고 있는 모습이에요. 일단은 조금 더 읽어봐야 됩니다. 뭐 글의 전개 방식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자, 일단 넘어가 봅시다. 자, 무슨 얘기 일어날까? 질문을 하면. 자, the majority of people. 자, 요거는 중요합니다. 저 노란색 형광펜 칩니다. The majority of people 노란색. 자, 봐봐. 여기만 여러분들이 조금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자, 대다수의 사람들. 오케이? 대다수의 사람들 또는 요런 표현이 나오잖아요. 사람들은 생각한다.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대다수의 사람들은 뭐뭐 한다. 요런 표현이 나오면 이 친구는 필자의 주장이 아니야. 그냥 대다수의 사람들이 하는 거거든요. 이 친구를 뭐라고 하냐면요. 통념이라고 하는 거예요. 통념. 그리고 이 통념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에 무언가 필자의 주장이 따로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따로 있을 겁니다. 봐봐요. 자, 대다수의 사람들입니다. 이건 필자의 주장이 아니에요. 대다수의 사람들은 말할 것이다. 우리에게 뭐라고? They prefer having more alternatives. 많은 대안을 가지는 것을 선호한다고 말해줄 거야. 근데 이게 아니겠죠? 이거랑 반대되는 게 필자의 의견일 겁니다. This finding, 이 발견물은 정말로 interesting, 재밌어요. 왜냐하면 as science suggests, 과학이 밝혀낸 것처럼 더 많은 선택권을 우리가 가지면 가질수록 더욱더 의사결정 과정이 어려워지기 때문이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대안을 가지고 있는 걸 좋아하지만 과학이 밝혀낸 바로는 뭡니까? 더 많이 있으면 의사결정 과정이 어려워진다죠. 그래서 정답이 뭐냐면요. 어, 사 번 선택의 폭이 넓어질수록 의사결정은 더 어려워진다. 요게 이제 정답이 되겠죠. 그죠? 근데 이 주장에 대한 논증도 조금 부족합니다. 보면은 the thing is that that 이하입니다. 자, when 어, when the amount of options exceed a certain level, 어떠한 수치를, 그러니까 선택의 양이 어떤 특정한 수치를 exceed 넘어가게 되면은 자, 우리의 의사결정 과정은 고통받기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나와 있죠. 우리의 의사결정 과정은 고통받기 시작할 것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왜 그런지는 안 나와 있죠. 그죠? 별로 좋은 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튼 이 마지막에 있는 내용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선택권이 많아지면 의사결정 과정이 어려워질 것이다. 이거를 뭐예요? 과학이 어, 과학이 밝혀냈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문장이 주제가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풀어보시면 일단 주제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다라고 이제 느낌만 조금 잡아주시고요. 지금 여기 있는 그 삼 과에 나와 있는 문제는 대체로 지금 정답률이 높죠. 이 친구를 틀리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라는 거야. 근데 이 친구를 빠르게 실수하지 않고 풀어내는 게 실력이 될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어떤 주제라든지 제목 쪽은 오답률이 조금 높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선생님이 또 추가 영상 나중에 또 올리도록 할 거고요. 일단 삼십사 번부터 삼십삼 쪽부터 삼십오 쪽까지는 여러분들이 저에게 배웠었던 방식으로 문제를 한번 다시 풀어보시는 겁니다. 알겠죠? 다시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선생님의 풀이법과 일치하는지를 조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고생 많으셨습니다.